저는 학생 선교를 위해 NCCK 청년위원회 청년학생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 한국기독학생회 총연맹 KSCF 국제부 간사 활동했던 홍콩에서 온 파니입니다. 저는 일단은 홍콩 기독학생 운동 출신이고요. 대학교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세계기독학생회 총연맹 WSCF라는 단체에 한 12, 3년 정도 활동했고요. 거기에 아시아 지역하고 글로벌의 집행위원회 활동 한 10년, 11년 정도 했고요. 하면서 KSCF 국제부 간사도 활동 같이 하고 나서 이어서는 WSCF 아시아 지역 총무로서 2022년까지 활동해왔습니다. 제가 대학교 딱 마지막 학기 때는 홍콩 기독학생회 SCM라는 진짜 조그만 학생 단체인데 거기서 활동 시작했고요. 마지막 학기인데 뭐 성서 공부밖에 한 학기 정도 하고 나서 그 해의 방학 때는 해외 나가서 워크숍 하는 기회가 있어서 거기서 갔다 와서 본국적으로 에큐메니칼 활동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 당시에 2008년 정도. 네. 기억 남는 거는 아마 두 가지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하는 그 국제 교류 프로그램, 제 에큐메니칼 첫 해외 프로그램인데요. WSCF 아시아 지역에 옛날에 해마다 인권 워크숍이 있어요. 제가 그때 2008년 여름 때는 인도네시아 보고라는 곳에서 이주 및 인신매매, Human Rights Trafficking의 워크숍에 있어요. 거기서 참여해가지고 각 아시아 나라 학생들이 모여서 이 주제 가지고 토론도 하고 각 나라의 상황 sharing하고 그때는 마지막 날은 statement 성명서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그때 딱 보여서 학생끼리 모여서 활동가들이 모여서 이 주제 위에서 연대 성명서 나오는 거 보니까 아, 이런 거는 국제 연대가 이런 의미 있구나, 이렇게 중요하구나, 그렇게 깨달았고, 그래서 그때부터는 국제 활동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 지금까지 해왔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 인상 남기고요. 두 번째는 제가 처음에 선교사 활동 왔을 때는 딱 2014년도였어요. 그때 오자마자 2014년에 4월 세월호 사건이 터져서, 그래서 그때부터는 진짜 본격적으로 우리도 학생 단체이니까 같이 세월호 참사 같이 연대하면서 많이 나갔어요. 제가 아는 홍콩 대학생분들이 와서 같이 연대 활동도 했고, 이 두 가지 저한테는 에큐메니컬 활동 안에 제일 인상적인 사건인 것 같아요. 저 생각하는 거는 아마도 아까 질문 이어서 그런 건데, 국제연대? 사실 국제뿐만 아니고 연대, solidarity 이 단어가 제일 생각 많이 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글로벌 시대에서 각 나라의 문제 다 있는데 비슷한 문제도 있고, 근데 혼자서 뭐 다 나가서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지금 이 시대는. 그래서 아무래도 같이 손잡고, 배경, 아시아, 특히 동북아시아 배경 다 비슷하고 역사 맥락상에서도 비슷하고 이슈도 비슷하니까 손잡고 같이 토론하면서 연대하면서 나가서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에큐메니칼은 연대 단어가 바로 생각나요. 사실은 저한테 포함하는 거죠. 예, 저도 같이 여기 에큐메니칼 활동 같이 하고 있는데, 짧은 시간인데, 뭐 길게 얘기할 수도 없고 너무 짧게 얘기하는 것도 아닌데, 근데 활동하면서 생각나는 거 우리는 성찰하고 기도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다고 생각해요. 조금 더 많이. 예, 왜냐면은 다 활동 나가니까 생각하는 것도 분명히 많고 우리 스스로 성찰하는 시간은 너무 부족하니까 활동만 하니까, 그래서 우리한테도 스스로 돌 보는 시간이 필요하고 이 활동하고 있는 그 이슈는 어떻게 더 잘 나갈 수 있는지, 누구한테 더 연대할 수 있는지 그런 성찰하고 기도 시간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너무 바빠서 이런 시간 너무 없어서 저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그래서 이런 성찰하고 기도하는 시간 통해서 경험 조금 정리하고 어떻게 더 전환할 수 있게, transform 할 수 있게, 더 나아갈 수 있으면 힘도 생기고 아이디어도 많이 생길 수 있게 그런 시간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스스로도 잘 돌봐야 된 것 같아서 그렇게 해주고 싶어요. <laughs> 일단은 NCC 100주년 축하합니다. 이게 사실은 100년 된 역사 가지고 있는데 어려운 시기도 있고 축하할 만한 이게 분위기도 있어야 된 것 같다고 생각해요. 이 무거운 역사 가지고 해오는 건 사실은 쉽지 않은데 그래서 일단은 축하하고 수고도 많았습니다. 이게 힘든 시기도 많지만, 근데 저는 NCCK 100년 된 역사는 하나님의 주신 은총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새로운 시대에 왔으니까 새로운 100년도 다시 시작해야 돼서, 그래서 새로운 시대는 새 부대에 새 포도주를 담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도 있어요. 그래서 그 새로운 100년도 기대하면서 축하하면서 그렇게 한마디 해주고 싶어요. NCCK 100週年恭喜晒啦！咁咧100週年都好唔容易嘅，喺一個韓國嘅民主化運動裏邊咧，有一個好大嘅歷史包袱啦，背負咗好大嘅歷史包袱啦。咁100週年走過非常之唔容易啦。同時我都覺得係呢個上帝嘅恩寵嚟嘅。咁咧希望新嘅100週年啦，NCCK 喺新嘅時代裏邊，新酒裝喺新瓶裏邊，希望可以繼續用新嘅角度出發就更好啦。100週年恭喜晒！